밤비 할미 유튜브 볼 거야. 밤비 할미랑 같이 볼래 그러면? 나와봐. 깨비도 같이 볼 거야? 우리 같이 사이좋게 보자. 뭐 볼까? 이거 볼까?
<laughs> 버리는 또 왜 저래? <laughs> 저 미쳤나봐. 제발 정신 차리세요. 가끔씩 자세가 불편한지 자리를 고쳐 앉습니다.
아이고!
의도치 않게 애기에게 니킥을 날리게 됩니다. 천사.
저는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와서 잠자고 쉬는 그런 공간이었고 고양이들이 하루 종일 집에 있었기 때문에 고양이 위주로 공간이 조성되어 잘 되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일단 이 프로젝트의 시작은 도움을 주셨고요. 열심히 저에게 채찍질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항상 등장.
<laughs> 야! 아야. 다른 거 볼 거야?
맞잡은 두 손, 엄숙한 표정, 화면 꽉 차게 서 있는 두 사람.
이거 볼 거야? 이게 밤비 수준에 맞아?
뭐 하는 거예요?